이 세상에 철마다 연애를 하는 종족이 있대. 사랑하면 같이 살고, 싫어지면 헤어지고, 또 사랑하는 사람을 만나면 사랑하고, 싫어지면 또 헤어지고. 가끔 평생을 한 사람하고만 사랑하는 사람도 있지. 근데 그런 사람은 10%도 안 된대. 사랑을 하다가 마음이 식잖아? 그래서 헤어지고 싶잖아. 그러면 이 빈 술잔처럼 마음도 텅 비는 거야. 나한테 당신이 지금 이렇게 가벼워졌어.